하오월에 왕견 장군 내음신하여 여름하 다서도 달을 고구려 이십팔 대 보장왕 이십 년 육백육십일 년 오월에 임금왕 보장왕입니다. 보낼견 장수장 군사군 번내할 내 소리엄 믿을신. 임금이 장군 내음신을 보내 령말갈중하여 위 신라 북한산 성하니라. 그늘일령 말갈말 말갈갈 무리중 말갈무리를 거느리고 에어살위 세신 버릴라 북녘북 한나라한 산산 성성 신라 북한산성을 에워쌌다. 협순불해언을 신라 향도절하여 두루미칠 협 열흘순 협순은 열흘 동안입니다. 안일불 풀해 열흘이라 풀어주지 않으니 세신 버릴라 걸량향 길도. 걸량은 가지고 다니기 쉽게 만든 음식입니다. 향도는 군량을 나르는 길입니다. 끈을 절 세신 버릴라 걸량향 군량향 길도 끈을절. 신라는 군량길이 끊어져 성중위구하니라. 홀유대성 락어아영하고 성성 가운데 중 위태할 위 두려울 구 성 안에서 두려워하였다. 갑자기 홀 이슬유.
어조사 유 큰데 별성 떨어질락 어조사어 나아 아는 고구려입니다. 경영할영 진영영 갑자기 큰 별이 우리 진영에 떨어지고 우레우 진격하여 내엄신 등이 또우 우레레 비우 우레진 칠격 또 비가 오고 천둥이 쳤다. 번뇌할내 소리엄 믿을신 무리 등 등등 내엄신 등이 의해 임태하니라. 추 팔월에 의심할의 놀랄해 의해는 의심하여 놀라는 것입니다. 끌린 물러날 태 의심하고 놀라서 물러났다. 가을추 여덟 팔 달을 보장왕 이십 년 육백육십일 년 팔월에 소정방 파아군 어 폐강하여 되살아날 소 정알정 모방 깨뜨릴 파 나아 아는 고구려입니다. 군사군 어조사어 강이름패 강강 당나라 소정방이 폐강에서 우리 군사를 깨뜨렸어. 팽하, 폐강은 항하 북쪽 제원을 지나는 강으로 추정됩니다. 탈마읍산하고 수위 평양성하니라. 빼앗을 탈 말마 고을읍 산산 마읍산을 빼앗고 드디어 수 에어살위 평평할 평 흑양 성성 마침내 평양성을 에워쌌다.